사부님, 이거는 회사 내규 아니에요? 회사 내규?
네네. 업무 매뉴얼이죠. 업무 매뉴얼이면서 가치관과 철학과 정신을 담은 책이에요.
근데 이거 J-Ways라고 그러면
근데 이 책 전체를 제가 썼어요.
진짜요?
네.
아, 시간이 많으신 거예요? 아니면 진짜 야, 뭐야?
와.
아, 이 회사 내규를 직접 쓰는 대표는 본 적이 없거든요, 저희가.
아, 나중에 뭐 보완하고 이런 건 했지만 초고 시나리오, 그러니까 초고라고 하죠.
전체 구성.
첫 초고는 제가 다. 그러니까 우리는 돈을 가장 많이 버는 회사가 될 게 아니라 리더로 인정받는 회사가 되죠.
아.
왜냐하면 돈을 제일 많이 번다고 리더는 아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저렇게 하고 싶어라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죠. <laughs>
야. 근데 이런 거 공개해도 돼요? 괜찮아요?
네, 네.
아, 상관없어요?
아, 이거를 안다고 해서 회사가 이렇게 되진 않아요. 문화라는 게 하루에 생기는 게 아니어서 다 공개인데.
진짜요? Swag. 그쵸, 그쵸. Swag, swag. <laughs>